오, 좋아.
자, 안녕하십니까. 베린이 채널입니다. 잠깐만, 핀 보러 갈게요. 네, 베린이 채널입니다. 안녕하세요. 베린이 채널. 예. 베린이 채널입니다. 예. 베린이 채널입니다. 베린이 채널. 유튜브 베린이 채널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감사합니다. 예. 네.
할로윈은 할로윈 스킨이지.
내 말 듣던가 꺼지.
백호길갈 구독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근데 누굴 구독한다는 거지? 쿠키야 님이야. 상대 원빈이다.
감사합니다. 나한테 한 말 같은데, 아, 쿠키 채널, 베린이 채널, 네. 감사합니다. 아, 베린이 채널 할 땐 띄우지 마세요. 띄지 마세요. 네.
거미들이 얼마나
베린이 채널 맞는데, 띄어쓰기 하지 마세요. 띄어쓰기 하지 마세요. 네, 띄어쓰기 하지 마세요. 네, 띄어쓰기 하지 마세요. 네. 베린이 채널입니다, 그냥. 채널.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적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저 위도우 개새끼. 네.
상대도 트레드네.
아이, 맞춤법 틀리지 마세요.
이건 계획이
맞춤법 틀리지 마세요. 네.
아이고.
자꾸 맞춤법 틀리면. 베린이 채널. 네. 에코다, 적군 에코다! 스킨도 없는 새끼! 스킨 없는 새끼!
아, 됐네.
들어가, 빨리! 들어가.
오케이, 바로.
그렇지. 저기 있다, 저 위도우 개새끼!
네.
저 새끼, 저 새끼 저거! 아, 씨발, 위도우 저 새끼 진짜, 아, 죽여버릴 거야. 저 개새끼 힐러 두 명이면 단 줄 알아, 적군 새끼? 에이, 씨발, 진짜.
이건 계획이 없었는데.
아, 씨발. 나 에임 연습 중이야. 에임 연습 중인데 애쉬 못한다고 뭐라고 하지들 마라. 시청자분들한테 말하는 거예요. 우리 팀한테 말하는 게 아니야. 지금, 시청자분들한테 말하는 겁니다. 예. <laughs> 시청자분들한테 말하는 겁니다, 지금. 에임 연습 중이야, 지금. 못한다고 뭐라 하지 말어. 에임 안 좋다고.
화물 확보했으니
저 새끼가 진짜, 씨.
애쉬 잡을게요.
애쉬 대 애쉬 대 적군 스킨도 없는 새끼가, 적군 애쉬 스킨도 없는 새끼가 감히, 어? <laughs> 스킨도 없는 새끼가, 어?
어이구.
너무 무리했다.
아, 리전님.
에, 제발.
리전님. 솔저가 리전이잖아. 솔저 리전님. 리전님. 네. 저, 베린이 채널 구독해주세요, 유튜브. 아.
예.
화물 모으는 중이야.
나 지금 몇 킬로 한 거야?
네, 잘했어.
아야야, 아파요.
왜 싫어?
아!
왜 싫은데? 에이.
아! 튕겨내는 거 뭐임?
아이, 저 진짜. 아니, 모이라, 저 개새끼 진짜. 아이. 힐러만 많으면 뭐 하는데. 와, 복수했다. 나 복수했어, 위도우. 복수했어, 복수. 저 개놈의 새끼. 아이, 모이라 새끼. 나 헷갈려, 너무.
어? 님 겐지 딸피요.
오케이. 아, 저 겐지 내가 잡을래! 겐지 내가 잡을래! 아이, 저 새끼 언제 해주는 거야? 아이, 씨발. 나 에코 할 거야, 그냥. 아이, 씨발. 아, 몰라. 아, 그냥 애쉬 할래, 그냥.
똑같은 실수만 하지 않으면 돼.
아, 씨발, 진짜.
야, 나 트레로 캐리야. 내 둘이.
아, 애쉬 나이 40대예요, 님들아. 아이, 애쉬 나이, 아니, 30대 후반이구나. 아, 39세니까 거의 40세지. 아, 괜찮아, 우리가 이겨. 괜찮아, 우리가 이겨.
솔직히 리폰하는 여자는
나 heal, heal, heal! 아, 저 씨발, 모이라. 아, 저 새끼. 아, 저 개놈의 년, 진짜 모이라 새끼. 아,
이건 계획에 없었는데.
뭐가 듣보만해요, 갑자기. 지금 녹화 중인데.
오, 애쉬 나 봤다.
아득한 시간. 싹 다 쓸어버리. 궁극기가 준비됐어.
메르시 좀 잘라봐.
오, 뭐야? 이거 예상보다 빨리 끝나네? 오, 뭐야?
정의가 빗발친다. 모든 해방.
나이스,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나이스.
우리 팀.
파츠 보자.
네, 파츠 보자.
아이고, 누구세요? 누구냐? 누구세요?
뭐, 이름이 뭐, 아니야. 코플라? 콤라? 콤라는 또 뭐야?
어? 아, 근데 2kill밖에 안 했네.
아,
뭐야, 님, 쿠키님 어디 갔어요?
그러니까 나갔어.
아, 나가셨어요?
뭐 어쩔래? 한 판 더 할래요? 나갈래요? 예, 이제 게임 그만할래요.
여기 있네, 여기 있네.
폭탄 바다라님?
네?
게임 더 할래요? 아니면 이제 나갈래요?
딱 한 판만 더 합시다. 좀 시간 될 것 같네.
알았어요. 쿠키는 나가서.
아이고.
그냥 우리 게임, 우리 그냥 하자.
네, 네?
자, 녹화 종료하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 기대.
네.